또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늘 감사를 드립니다. 예, 오늘 목사님께서 잠깐 다니엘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말씀하셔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습니다. 아, 저희는 원래 바기오에서 한 이십여 년 사역을 했습니다. 바기오에 있으면서 어, 직접 현지 학교를 설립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현지 그 학원 사역, 학교 사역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직접 학교 허가서부터 이런 것들을 다 진행을 해서 유치원서부터 초등학교, 하이 스쿨까지 허가를 필리핀 정부로부터 정식으로 받고 또 필리핀 이민청으로부터 이민청 허가까지 받아서 저희가 약 한 칠 년, 팔 년 정도, 아, 팔 년 정도 학교를 직접 설립을 해서 운영을 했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앙겔레스 지역으로 내려오게 됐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학교를 운영하면서 많은 학생들을 봐왔습니다. 봐왔고 또 학교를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캠프를, 영어 캠프를 많이 진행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을 대상으로도 하고 또 한국에서 오는 학생들 영어 캠프도 많이 이제 진행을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큰빛교회에서 그동안에 다니엘 프로젝트를 오랫동안 그렇게 진행을 해 오셨었는데, 그동안에 또 제가 경험했던 것과 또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접목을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내년 이월 달이죠. 이월 달에 다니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는데, 우리 학생들이 와서 공부를 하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이 아이들의 수준을 테스트하는 거예요. 와서 무조건 교재 갖다 주고 선생님 앉혀주고 공부해라, 이게 아니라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지를 먼저 테스트를 해서 그 수준에 맞는 교재와 수준에 맞는 방법으로 교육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우리 다니엘 프로젝트에 오면은 가장 먼저 레벨 테스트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보고 그 수준에 맞는 교재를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뭐 아이들이 필리핀에 가서 한 삼 주 잠깐 그렇게 공부해서 그게 뭐 도움이나 되겠나, 아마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굉장히 효과가 큽니다. 왜냐하면은 하루에 여덟 시간씩, 예를 들어 한 이십 일 수업을 한다 치면은 백육십 시간을 수업을 하는 겁니다. 삼 주 있는 동안에. 한국에 있는 어디 중학교나 고등학교에서 아마 한 학기에 백육십 시간 수업 안 할걸요?
한 주에 한 다섯, 여섯 시간 수업한다 그래도 한 학기 분량이 넘는 수업을 삼 주 동안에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의 실력이 늘어갈 수밖에 없고, 또 한국에서는 그냥 한국말로 수업하는 걸 들으니까 듣기 훈련이 안 됩니다. 단지 그냥 시험 보기 위한 그러한 영어 공부가 되죠. 근데 거기에서는 필리핀 선생님이 영어로 설명, 영어로 영어를 가르치는 거예요. 영어로 영어를 가르치기 때문에 아이들이 들으려고 귀를 기울이지 않을 수가 없어요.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은 대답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질문이 뭔지를 모르니까 대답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질문이 뭔지를 알아듣고 싶어가지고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듣게 되죠. 자동으로 듣기 훈련이 되는 겁니다. 듣기 훈련이 되고, 또 그리고 그곳에 와서 아이들이 공부하면서 정말 많은 체험을 하게 되죠. 영어는 뭐 물론이고요. 영어 외에도 우리 관광지에 가서 또 관광도 하게 되고 문화체험도 하게 되고, 또 그리고 봉사활동을 해서 아이들이 남을 돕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가 하는 것도 또 깨닫게 되죠. 이런 것들이 부수적으로 굉장히 아이들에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필리핀에 오래 살다 보니까 저희 아이들도 그렇고, 지금은 다 이제 한국에 들어왔지만은 저희 아이들 키울 때도 그렇고 저희 학교에 다니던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외국에서 그렇게 영어를 본인들이 할 줄 알게 되다 보니까 사고방식 자체가 달라집니다. 한국에서는요, 아이들이 방학 때 친구들끼리 잘 해야 어디 수영장 놀러 갔다 오자, 뭐 이런 정도 계획이잖아요. 어디 뭐 수영장 갔다 오자, 어디 놀러 갔다 오자. 단순히 그냥 그런 정도 수준이, 수준이지만은 필리핀에서 유학 와서 공부하는 아이들은 생각이 달라요. 방학 때 되면은 자기들끼리 모여서 서로 상의하는데, 야, 우리 이번에 말레이시아 한번 갔다 오자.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입니다. 아이들끼리 그런 계획을 세워요. 그래서 벌써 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 본인들이 영어를 할 줄 아니까 하이 스쿨 정도만 되면은 애들이 아, 이번에는 우리 싱가포르 한번 갔다 올까? 그런 얘기들을 나눠 아이들이. 저희 아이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리고 벌써 이 보는 어떤 그 시각이나 보는 눈 자체가 달라집니다. 해외 경험을 해본 학생들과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이렇게 굉장히 큰 차이가 나요. 초등학교 한 오 학년, 육 학년 되는 애가 필리핀은 만 십오 세 미만은 혼자 필리핀 입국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꼭 성인한테 위임장까지 써서 성인이 같이 데리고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아이가 가야 되니까 엄마가 누구한테 아이를 위임을 해야 되잖아요. 자기가 그냥 아는 사람 누구한테 위임해서 위임장 그 쓰고 이제 공증 받아가지고 보내면서 부모가 아이 혼자 오 학년 된 아이를 혼자 보내면서 걱정을 안 해요. 애도 지 혼자 아주 씩씩하게 잘 들어옵니다. 초등학교 아이들이. 그만큼 해외 경험을 하고 또 그만큼 아이들이 그 해외 어떤 생활이나 해외에 대한 두려움이 없다 보니까 아이들이 혼자도 얼마든지 해외를 다니는 거예요. 영어가 실력이 느는 거는 뭐 당연하지만은 그거 외에 부수적으로 얻는 효과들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우리 큰빛교회에서 그동안에 다니엘 프로젝트 하신 거 정말 참 아주 아이들을 위해서는 굉장히 획기적이고 굉장히 좋은 기회를 제공해 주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외국에서 직접 살고 있으니까 알지 않습니까? 직접 살고 있기 때문에. 또 아이들이 오면은 공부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를 하는 것도 선생님하고 처음에 공부할 때는 아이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하나도 못 알아듣는 말. 선생님은 떠드는데 뭐라고 질문하는데 나는 대답을 못해요. 우리는 지금 이제 영어 캠프지만은 유학 오는 아이들 기준을 잡을 때 아이들이 오면은 처음에 한 육 개월은 막 한국 보내달라고 밤마다 엄마한테 전화해서 울고불고 해요. 아이들이. 엄마 나 한국 가면 엄마 말 잘 들을 테니까 공부 열심히 할 테니까 엄마 나 한국에 가게 해주세요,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밤마다 울면서 엄마한테 전화해요. 그 선생님이 막 이야기하는데 못 알아들으니까 막 답답해 죽는 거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마디도 못 알아듣는데 하루 종일 아침부터 오후까지 앉아 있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거기다 선생님이 아이들한테 질문을 하잖아요. 또 아니면 이게 설명하다가 농담을 한마디 탁 던졌는데 다른 아이들은 다 막 깔깔깔깔 웃는데 나는 뭔 뜻인지 몰라 못 웃어요. 그러다가 혼자만 안 웃으면 자기만 바보 된 것 같으니까 남들이 웃으니까 그냥 거기에 같이 덩달아서 뭔 뜻인지도 모르고 그냥 덩달아 웃는 거예요. 애들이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보내달라고 그렇게 사정을 하는데 한 육 개월 지나잖아요. 육 개월 지나면 애들이 알아듣습니다. 웬만큼. 아이들은 또 빨라요, 굉장히. 어느 정도 알아듣고 수업 내용도 알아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애들이 적응하지 않습니까? 그때는 애들 말 안 들으면 너 말 안 들으면 한국 보내버린다 그러면 말 잘 들어요. 반대로 바뀌는 거예요, 반대로.
그만큼 우리가 영어를 말할 수 있고 알아들을 수 있느냐 없느냐가 차이가 크다는 거예요. 영어 캠프를 와가지고 아이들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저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공부할 때는 우리 속된 말로 빡세게 하자는 거예요. 빡세게. 그리고 관광지나 이런 데 가서 놀 때는 또 아주 그냥 다 잊어버리고 신나게 놀자는 거죠. 이번에 아이들 캠프 오면은 바닷가, 그 바다 위에 큰 뗏목이 있습니다. 뗏목 위에 거기에서 해물 요리로 식사도 하고 바나나 보트도 타고요. 또 그리고 배 타고 나가서 배에서 하는 줄낚시 있죠. 그 물고기 애들 한두 마리 잡아보면 아주 엄청 재밌어 하거든요. 낚시도 해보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Hundred Island라 그래서 아까 목사님하고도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백 개의 섬, 미국에 가면 천 섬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백 섬이 있어요. 거기에 가서 배 타고 그 섬 백 개 가운데 내가 원하는 데 골라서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제 보통 기반 시설이 돼 있는 좋은 시설 돼 있는 데로 많이 이제 가는데, 어쨌든 배를 타고 섬으로 한 삼사십 분 배 타고 쭉 들어가서 거기에서 아이들 해수욕도 하고 해변에서 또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런 프로그램도 이번 우리 다니엘 캠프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도 빡세게 열심히 하고 또 가서 신나게 또 관광할 때는 다 잊어버릴 정도로 재미있게 관광도 하고, 또 선교지 체험도 있어요. 선교지 교회 가서 선교지 교회에서 현지인들과 같이 예배드리고, 그리고 현지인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게임도 하고 바자회도 하고, 바자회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막 물건 직접 판매해가면서 그래서 그 수익금 다 그 현지 교회에다 도와주고 오는 거죠. 바자회도 아이들이 직접 참여해가지고 본인들이 현지인들하고 막, 막 그냥 되든 안 되든 손짓발짓 해가면서 물건도 막 팔아보고 이런 프로그램들을 다 넣었습니다, 이번에 우리 다니엘 캠프에. 그래서 아이들에게 아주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방학 때 왜 그 학교 봉사활동 증명서 같은 거 제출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봉사활동 순서도 넣어가지고, 그래서 봉사활동 및 문화체험 그 증명서도 저희 우리 큰빛교회에서 어, 건축한 필리핀 그 지엘디씨 Great Light Dream Center, 예, 큰빛 드림센터 그 법인 이름으로 우리가 봉사활동하고 문화체험 증명서도 발급을 해서 드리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아이들을 한번 그 다니엘 캠프에 참여를 시키면은 굉장히 좋은 그런 아마 호응을 아이들에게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중간에 잠깐 잠깐씩 아이들 인성교육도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고, 또 그리고 캠프 한다고 한국 학교에 숙제 같은 것도 다 나몰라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율학습 시간을 저녁에 또 주어가지고 저녁 시간에는 본인이 영어 공부 좀 더 하고 싶으면은 영어 공부 더 하고, 아직 한국에 방학 숙제 다 못한 친구들은 앉아서 방학 숙제 같은 것도 할 수 있도록 자율학습 시간도 밤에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아주 최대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더군다나 지금 제가 큰빛교회에서 이렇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 제가 또 얼마나 신경을 쓰겠습니까? 최대한 신경 써서 우리 아이들을 잘 관리하고 정말 행복한 시간 보내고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좋은 기회를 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들이 올 때 부모님들이 같이 따라오거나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부모님이 같이 오면은 사실 아이들 공부가 제대로 안 돼요. 그리고 또 부모님이 같이 따라온 아이들과 그렇지 않은 아이들 사이에 위화감도 생겨요, 이게. 그래서 그런 경우는 사실 부모님이 따라오는 경우는 봉사하러 온다 그래도, 봉사하러 온다고 해도 사실은 마이너스 요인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이들한테는. 아이들은 공평해야 되거든요. 부모님이 따라왔든 따라오지 않았든. 그래서 아이들이 일단은 방에서 아침에 수업하러 딱 나오면은 그 다음은 뭐 연필 잊어버리고 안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도 방에 못 들어가게 해요. 학교 아예 간 거죠. 학교 갔다가 집에 뭐 두고 왔다고 가지러 올 수 있나요? 못 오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아예 딱 방에서 나오면은 점심시간 때 들어갈 수 있게 해주고 수업 시간 외에는 들어갈 수 있게 해주지만은 아침 여덟 시부터 열두 시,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 요 수업 시간에는 절대로 방에 뭐 가지러, 가지러도 못 들어가도록 예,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해야 아이들이 아침에 나올 때, 아, 내가 이거 챙겨야 되겠구나 하는 훈련도 되거든요. 아, 어제 내가 이거 안 챙겨가가지고 하루 종일 애먹었는데 오늘은 챙겨야지. 아이들에게 그런 마음을 심어줄 수가 있고, 있고 또 아이들의 자립심을 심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를 할 수 있도록 하려고 계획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다니엘 캠프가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그 다니엘 캠프에 참여하는 그 나이에 해당되는 자녀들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들 보내시면은 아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